형, 이 부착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응? 부착물 업그레이드가 돼?
몰라?
안 된?
부착물 업그레이드 안 하냐 물어보는데?
부착물 업그레이드 안 되는데?
Loadout에서 할 수 있다는데?
어, 거기서 안 돼. 거기서 무기에 뭐 그거 소음기나 레이저 포인트 같은 건 달 수 있는데 부착물은 업그레이드 안 되는데?
아, 그렇구나.
응.
아, 나 얘 갈랜다. <clears throat>
어? 왕갑바 있네, 왕갑바.
나 좀 안정적으로 가려고. 안전적으로 가서, 근데 우리 팀이 또 저기 신병이 두 명 있네?
얘들아, 신병 받아라. 어, 상대방이 한 명 나갔다.
아, 그러네. 아니, 그래봤자 밸런스 비슷해.
We need to locate a bomb.
우리도 두 명이어서.
얘들아, 신병 받아라. 아, 절로 들어가야겠다. 어, 하면 바로 들어왔네. 다음 판에 다 5대5 되겠다.
아, 그러네. 한 명 들어왔네.
어, 소리 들린다. 지하에서 소리 들린다. 어, 지하.
그런 거 어떻게 알아? 아.
소리, 사플. 하나 찾았고.
Drone has located a bomb.
오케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거 왜 안 돼?
아,
Your drone has found a
그래, 왜
까비.
bomb.
체크가 안 돼? 어, 너 죽었어?
죽었어.
10 seconds.
누가 한번 꿀 빤다. 누가 한번 꿀.
Insertion in 5 seconds.
아, 꿀 빨았는데 30점 벌었다 그래도.
<laughs> 얘는 여기서 쟤는 뭐하냐, 너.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그러니까 한 명은 아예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쟤 노냐, 그냥?
한 명은 아예 할 줄 모르는 애가 있네.
쟤 그거야.
정찰을 안 가네.
우와, 이거 뭐야? 그러면서. 우와, 이거 뭐야? 그러면서.
밖에서 무슨 스피드왕 번개 찍고 있어. 걔 같은 거.
아니, 나 꿀 못 빨았어. 나 꿀 빨려고 자리 딱 잡는 순간 터졌어. 저기 어차피 뮤테 없었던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 FPS 게임하면서 어벙대는 애들 있지. 그러니까 적어도 진짜 게임 처음 하는 애들, 이런 애들 만나면 내가 멘트가 쌍욕이 나와요. 아, 너무 싫어 진짜. 특히 FPS는 있지, 진짜 인성 버려요 진짜.
조심해, 마우나.
아, 처음 하는 애들 만나면 너무 싫어.
여기 이거 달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여기 찌짐 설치했다, 얘네들.
찌짐? 뭐야?
어, 봐, 전기, 저 벽에 전기 달리잖아.
아, 그러네 그러네. 보이네. 이거 있으면 뭐가 어떻게 되는데? 근처로 가면 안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독가스! 어우, 오, 형! 택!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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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버튼 눌러, 버튼 눌러, 버튼 눌러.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키게. 나 체력 25밖에 없는데?
어,
와, 이거, 야, 이거 독폭탄 또 나, 독폭 또 나온다고, 또 나온다고. 이게 교육이 안 돼 있어.
오!
이렇게 한번 이게 그거 보면은 어?
아니야, 아니야. 빠져야겠다. 일로 가야겠다.
이래서 그 범인은 다시 그 현장에 다시 오는 법이야.
아, 여기도 빼놨네.
이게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멍청한 존재야 이렇게.
일로 와봐. 여기 지하 들어가.
앉아서 가, 앉아서 가.
이거 바닥 뚫는 데 있을 텐데 여기.
근데 체력 25밖에 없어.
아, 체력 5 있어. 여기다, 여기.
거기다 뚫을 수 있겠어?
어디지? 내려가는 게 분명 어디 한 군데 있는데? 아, 여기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투입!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아, 지금 화면이 지금 거의 흑백이야 지금 채도가.
조심해.
좀 이거 제거해야 되는데 제거하는 키가 뭐야?
바닥에 뭐 있는데? 뭐 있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그냥 V로 때리면 돼, 그냥 V키로.
V키를, 아, 이거 부수는 거야 이렇게? 잠깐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야.
형!
누가 뒤에서 쐈다.
우리 팀인가? 우리 팀이 형 죽였나? 아닌데? 죽였다. 아, 왜? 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뭐지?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아, 뭐지? 핵인가?
아니야. 얘 또 혼자 노네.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저 신병 좀 심한데?
그래, 그러니까 신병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진짜. 처음 한 애들 있으면. 아, 샷건 저 쏘는 애가 있네 저기에. 그냥 역전 갑시다.
쟤는 그냥 FPS 게임 자체가 <laughs> 처음인 건가?
아, 리얼리 싫어. 지하.
아, 저기서 또 철벽 뚫는 애들 있고 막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지금 설마 3명이 신병이?
우리는
아, 아니구나.
밴딧 있네? 다행이다.
지금 누가 구멍이지 우리 중에? CNW 러브 쟤인가?
다 구멍이지 뭐. 잠깐만, 이거 어디?
쟤랑 같이 안 다녀야겠다.
아, 여기구나.
말려 죽어서 나까지.
왔다.
Op 4 has located a bomb.
오케이, nice.
Be ready for assault.
가만 있어봐.
아, 또 돌았다.
어디 어디. 뭐해 안 죽어.
근데 제모 딱 깔았어.
어?
제모 딱 깔고 나니까 왔네.
아하.
10 seconds left.
잠깐만.
그 저기 그 전자파?
5 seconds to insertion.
가만 있어봐.
여기 깔아야 돼, 여기.
이거 어디다 깔아야 되지?
철판 여기 해야 돼, 철판 여기.
Op 4 has located a bomb. Op 4 has located a bomb.
어디다 깔아줄까? 말만 해.
You know what to do.
난 감이 안 와가지고 지금.
이쪽 벽 말고 그 왼쪽에 벽에 하나 더 있을 텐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어딘지 알았어.
그래.
여기도 깔 수 있나?
그래갖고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여긴 어차피 우리 팀 있으니까.
이쪽에 있다, 이쪽에. 이쪽에서 온다, 이쪽에서 온다.
어디 형 오른쪽?
우리 내가 철판 깐데, 내가 철판 깐 곳.
알았어, 내가 거기다 던질게. 형 지금 핑 찍은데 방금 얘기한 거지.
이쪽이랑 그 반대편 아까
방금 ping 찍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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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이랑 건너편.
거기 오면은 내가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쪽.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독폭탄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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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내가 철판 깐 데라 그랬다. 내가 철판 깐 데.
아, 한 명 죽였다. 내가 한 명 죽였어. 독폭탄은 한 명 죽였어.
안에 그 많아, 거기 많아, 거기. 거기로 글로 다 들어왔어, 글로.
두 명 죽였어. 아니 다른 애들 뭐하냐 여기 이렇게 오는데.
다 지들 막는데 막고 있네.
아, 개답답해 게임 진짜. 아니 여기서 쓰러져 있는데 왜. 아니 이게 딱 보면은 거기서 오는데 왜 <laughs> 다 뒤에가 있어. 왜 여기 있냐고, 왜 이런 데 숨어 있냐고 지금. 저쪽이 다 들어오는데. 아, 단체로 뭐하냐 얘네들.
뭐 <laughs>
아, 개답답해.
헬이다, 극혐이다 진짜.
아, 진짜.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얘는 어디다 쏘고 있냐, 얘는.
아니 저러다가 지금
Op 4 has deployed a defuser.
아니, 그 A
A 해체하잖아. A 해체하잖아.
Destroy it.
자, 가야지.
모른다, 모른다.
와, 지금 해체를 모르는 거야? 탈랭할까 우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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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
그렇지 그렇지.
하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Disable the defuser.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오른쪽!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겼어 이겼어.
아, 해체, 해체, 해체.
해체 해체. 눌러 눌러 버튼 눌러. 아니 버튼 F 아니야 F?
F 누르고 있나 보다. 누르고 있나 보다. 그래, 그렇지.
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
아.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Blue 4 mission a success.
이렇게 답답해서 나중에 내 자식 어떻게 키워.
<laughs>
교육시키고 싶다. 아.
피똥 쌀 뻔했다, 이거.
안 들리는 걸 알지만 너무 다급해서.
<laughs> 그치. <laughs>
<laughs> 너무 다급해서 육성으로 말해버렸다.
근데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유튜브에 짜증내는 모습 웬만하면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답답하네 우리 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이것도 여러분 재미라고 생각합시다, 유튜브 여러분들.
이건 진짜 좀 심했어 얘네들. 와, 벌써 제목 깔았어? 지하.
지하로 가면 안 되겠네. 지하에 있다라는 거네 그러면 적어도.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지하다, 지하야. 지하에 가는 길에다 지금 철조망 깔거든? 100% 지하야 이거는. 가면 당하는데. 아!
10 seconds.
꿀 좀 빨아볼까? 꿀 좀 빨아볼까?
5 seconds.
마무나 꿀 빨러 올래?
형 good이야 good이야. 나 거기 나 계속 찍을게.
<laughs> 꿀 좀 빨아볼래 여기서? 아!
개 좋았다.
<laughs>
아, 개 좋았는데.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아, 딱 터졌다 내거. <laughs> 얘 마무나 스톱 스톱 스톱. 글로 가지 말고 일로 가자.
어디 어디?
여기 일로 와봐. 나한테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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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안으로?
일로 가면 바로 지하로 내려갈 수 있거든 여기서.
오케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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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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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있다 있다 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여기로 올 걸 아예 상상을 못했구만 쟤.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마무나 마무나 내려 마무나 내려와 마무나 내려와 마무나.
내려왔어 내려왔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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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폭탄 조심해 폭탄 조심해 마무나 폭탄 조심해. 폭탄 조심해.
내가 한 명 잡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두 명.
오른쪽 잘 봐. 어디야? 뒤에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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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벽 벽.
아, wall shot이다 wall shot.
Drop.
마무나.
가면서 형 기어와 기어와. 형 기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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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와.
앞에 방패로 막아줘.
됐어. 형 내 뒤에 서 있어.
어.
폭탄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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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도망가 도망가.
아, 여기 반대로 나가야겠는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두 명 남았어 저기.
쟤네 team kill한 건가?
여기 우리 편 우리 맞네.
아, 우리 팀 team kill했네.
한 명 팀 kill 당했네 저기.
아, 저쪽이 team kill 당한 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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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야?
어디야? Shotgun. 그렇지!
Nice nice nice. 저기 또 team kill 했어.
와, 쟤네 또 team kill 했어. <laughs> 개굿. 좋구요. 아, 쟤 지금 한 명이 team kill을 해주는 바람에 아, 좋구요.
아, 밖에 있었네 밖에.
춤추는 정민님 별풍선 한 개 100그릇까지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쪽 팀도 만만치 않네 지금. 구멍이. 그나저나 내 killdeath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기 또 뻥뻥 뚫려 있네.
예. 내 killdeath 어떻게 생각하냐고.
내가 뻥 준 거지.
자, 5kill 2death로 지금 현재 1위입니다. 0kill 3death님.
내가 다 떠먹여준 거지, 내가 앞에서. <coughs> 안 그렇습니까?
아, 춤추는 정민님 별풍선 2개 고맙습니다. 왜 자기가 구멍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하는 조마문이야? 왜? 내가 지금 1등인데 우리 팀에?
<laughs> 하긴 지금은 구멍이 아니다.
Secure the bombs.
지금은 조마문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전체 10명 중에 다 합쳐져.
아, 미친!
4 remaining.
뭐야? 뭐였어요? 구멍이 여기 있구나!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어.
<laughs>
와, 세상에.
아, 미친. 나,
와, 형. 야, 형, 이거는 나까지 구멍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아, 나 제모 설치하려다가 모르고.
아니, 이건 진짜 아니잖아, 형. 이건 진짜.
그러니까 내가 제모 설치하려고 깔았는데 10% 깐 거야.
10 seconds remaining.
나도 모르게 아, 해체해야지 하면서 F 눌렀어. 아, G 눌렀어 그냥 바로.
5 seconds left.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 이걸. 아, 조졌네, 진짜.
Bomb locations are secure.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5대1 세이브 한번 가보자.
미쳤어?
내가 찍어줄게.
아, 근데 이게 지금 진짜
야, 온다 온다 온다. 마우나 뒤에, 마우나 뒤에 찍어줄게. 바로 벽 보이지, 보이지?
저기서.
다 여기 있다, 다 여기 있다. 한 명은 창문, 한 명은 창문으로 들어간다.
아,
B 창문으로.
오케이.
다 찍었어, 다 찍었어. 한 명, 한 명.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나 터졌어. 나 카메라 누가 터뜨렸어. 와, 들어온다. 벽으로 들어왔다. 문을 깨고 들어왔어. 마우나 뒤에, 마우나 뒤에, 마우나 뒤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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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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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쪽으로 봐. 니한테 너한테도 오른쪽.
아, 거기로 오냐. 아, 거기 많았어도 지금은 괜찮았는데 저기서 딱 들어오는데 폭탄으로 내가 독폭탄으로 못 오게끔 견제하고 있었는데.
아깝다.
아, 까비다.
인정합니다. 이번에 트롤이었다는 거. <laughs> 개웃겨.
아, 2대2 됐네 결국. 괜찮아. 아직 아예 진 건 아니잖아.
진짜.
그거 솔직히 잘했지 그래도 나.
아, 어떡하. 괜찮았어.
우리가 또 디펜이야. 형 이번에도 또 저기 잘못이지?
아.
그러면 형 저기 그 KTX 탄다 나.
<laughs> 하이라이트 하나 나왔네.
진짜 <laughs> 대박 진짜. 아니 내가 하필이면 거기서 트롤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형이 <laughs> 구멍 얘기하고 있는데 시원한 진짜.
Don't throw the grenade again.
진짜 다 키보드를 잘못 넣었어, 진짜 키보드를.
외국인들 진짜 마이크 한 명밖에 없는 거 감사히 여겨야 돼 형 지금.
한국인 없나 보다.
Secure the area.
아 진짜.
Keep the bombs protected.
아,
야, 저 근처로 못 가겠다. 바로 여기 아니야 또.
여기 좋은 게 여기 딱 두 개만 깔아놓으면 쟤 아무것도 못 들어와.
가만히 있어봐. 이번에는
여기 철판 하나만 깔아줄래, 마무나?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저기 내가 나 깔고 있는데.
알았어.
옆에다가. 오케이, 그렇지. 여기도 한 개, 마무나, 여기도 한 개.
Stay within the area of operation.
내 옆에. 여기 옆에 한 개.
오케이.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left.
이제 숨어, 마무나 숨어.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Increase surveillance on bombs. Op 4 has a defuser.
아까 거기로 올 수도 있어. 나 이번엔 좀 방어적으로 할게.
오케이.
아, 이건 하나 던져놔야겠다. 형 어디 있을 거야?
자, 여기서 밑에 바닥 보고 있을게. 저 신병체 이제 미친 짓 한다 또. 와, 이거 빨간색 뭐지? 그러면서 구경하고 있는 거야 저거.
<laughs>
와, 이거 뭐지? 그러면서 막.
아, 나는 여기 있다가 그냥 저 상대 저기서 온다 그러면 그냥 폭탄 터트려 버려야겠다.
다 여기 있으면 우리 A 누가 보지?
Op 4 has located a bomb.
근데 상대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왠지 또 얘네들 일로 올 것 같아서.
You know what to do.
잠깐만, 상대방이 폭탄 봤다는데?
어, 그래? 어, 잠깐만. 총 뭐야? 어?
맞다. 잠깐 기다려봐.
어느 쪽이지?
밖에서 완전 빵빵 터지는데 밖에.
지금 어, 왔다 왔다. 형 뒤에.
오케이.
형 나와 나와 나와야 돼. 나 이건 아, 형까지 죽일 것 같아.
야, 나 눈뽕 맞았어, 눈뽕 맞았어, 눈뽕 맞았어. 마무나!
1 4 operator.
미안해요. 형 거기 탈출할 수 있을지 알았어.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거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거기다 기대면 오른쪽에 쳐맞지 바보야. 어? 이걸? 어? 어, 이걸? 아, 바보 거기 있는데.
4 eliminated. Mission failure.
야, 내가 방독면 9초 만에 못 썼나 보다.
이번 판 뭔가
<laughs>
<laughs> 내가 독폭탄 던져서 화생방 얘기한 거야?
아, 이래서 예비군은 안 돼. <laughs>
아, 요즘 예비군훈련 빡세더라고 진짜 여러분들. 와, 화생방은 진짜 쉬워요.
보셨죠, 여러분? 방독면
시간 안에.
9초 만에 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번 게임 질 수가 없는 게임이었는데 이게 꼬였네.
이렇게 저지, 저지. 아.